Better than birds of a feather, you and me. We change the weather. Yeah, I'm feeling heat in December when you found me. I've been dancing on top of cars and stumbling out of bars. I follow you through the dark, can't get enough. You're the medicine and the pain, the tattoo inside my brain, and baby you know it's obvious.
따다다단딴.
나랑 괜찮아.
지금까지의 소감.
지금까지의 소감?
응.
이게 뭐 가평이야?
내일은 카오산 로드에 갑니다.
야, come on, yeah.
<laughs> 불금이야, 흔들어!
흔들어, 어디 흔들어, 몰라 나도.
<laughs> 어디를 흔들어?
Good night.
빠이빠이.
따다다단딴.
All you want, all you need, I could be your anything. Tell me, girl, what you need. Honest eyes, no disguise, you know where I'll be.
저희는 택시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호텔로 가고 있어요.
맞아요.
거스름돈이 없다고 해서 언니가 바꾸러 갔어요. 아, 날씨 진짜 좋아요. 저희는 지금 호텔에 왔어요.
야, 너무 좋다.
여기 호텔 작년에도 와봤는데 여기 진짜 좋아요. 짠. 짠. 짠.
짜자자잔.
키 꽂아주세요.
오. 짜자자.
저희의 호텔. 좋죠? 저희 호텔.
착하다.
직원분들? 자꾸 먹어야 돼요. 내일 그냥 빨리 나, 언니도 완색하고 나도 완색하니까 빨리 끝나자.
빨리 끝내버리자.
어, 빨리 끝나고 빨리 밥 먹자. 우리 제거도 없고 하니까.
배고파서 돌아버려.
파티 안 해요. <laughs> 아.
<laughs> 저희는 지금 패디 받았어요. 언니 손도 보여주세요.
입에 퐁퐁 귀엽죠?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그리고 깎아주셨어요. 사진 많이 찍었더니. 저희는 이제 쌀국수를 먹으러 갈 거예요.
맞아요.
언니는 지금 돈 정리 중. 이렇게 돈을 접어서 정리하는 게 편하대요.
편한 게 아니고 지갑이 짜끔해서.
아, 그런 거야?
어. 짜끔해서 이렇게 바로 돈 꺼내게.
근데 똑똑한 거야.
얼마 있는지 몰라서. 아, 이
이제 밥을 먹을 거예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가게에 와서 물. 여기가 로컬 맛집이래요. 깜빡하고 <laughs> 안 찍었는데 다 먹었습니다. 밥도 든든히 먹고 호텔로 가서 툭툭이 타고 망고 사러 갈 거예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네?
툭툭. 툭툭. 팟타이.
아, 이렇게 돼 있는 거구나.
랑 이것도 한번 보여주세요.
굴전.
음.
굴도 있어요, 여기. 굴.
맛있겠다.
오, 짜! 짜? 굴, 굴.
굴짜? 맛있다.
음, 맛있다.
놔뒀다가 숙성시켜서 먹을 거고 이건 지금 먹을 거예요. 이제 망고스틴을 사러 갑니다. 여러분, 저희는 지금 편의점에 와서 먹을 걸 골라볼 거예요. 태국 오면 이거 진짜 맛있는 거.
อันนี้ฮอตไหม
응.
음. 저희는 지금 <laughs> 호텔에 들어가는 관종. 망고스틴 좀 비싸긴 한데 일 킬로그램에 삼백, 삼백 바트?
삼백 바트.
그 다음에 편의점 털었고 망고 지금 먹을 호텔의 뷰.
아, 머리.
근데 여기의 단점은 밤에 진짜 시끄러웠어요. 저번에 왔을 때 밤에 너무 시끄러워서 밖에 보니까 밖에 술집이 되게 많아요. 잠깐 냄새.
과자에서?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아! 아, 이 언니 이래요. 또 내가 해줄게. 이게 진짜 맛있는 거예요.
잠깐만.
왜? 벌레 있어?
야, 왜 이렇게 개미가 달려들어 여기?
야, 잠
이걸 다 하면은 일일팔삼팔이 돼요. 그쵸? 우리 미친년들로.
부터 춤 연습을 하겠습니다. 가기 전에
중심이동도 해주고. 쿵.
갈 곳이 없어서 저희는
일단 나왔어요. 일단 나왔었, 나왔으니까 일단 그 옆골목을 좀 가보고 그러려고 합니다.
예. 좋아요.
좋아요.
아주 아주 좋아요.
좋아요와 구독.
로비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laughs>
우리 발 귀여운 거 찍어야지.
저희는
여기 무슨 모래 지하에 왔어요.
마트에 갈 거예요. 편의점에서 이게 오백이길래 근데 여기는 이백이길래 바로 아싸 하고 샀는데 아래 가격이 아니라 이거래. 저희는 뭘 살까요? 음, 바디 선크림 안 타는 거 사고 싶은데. 버거킹에 왔어요.
맞아요.
저희는 아이스티랑 소프트콘이랑 너겟 이렇게 시켰어요. 이거 먹고 좀 이따 카오산 로드 갈 거예요. 뿅. 카오산 로드에 가는 택시를 탔습니다. 지금 시간은 음. 몇 시죠?
여덟 시 십삼 분.
여덟 시 십삼 분. 차가 진짜 막혀서 음. 사십 분 더 걸릴 것 같아요.
Careful when you come through my way. My body already know how to play. So work it, keep it tight every day. And I, I, I know you need a taste. Now, ooh, I'm in love. Get a little ooh, get it well done.
She's gone astray.
오백.
한 시 삼십 분이요.
카오산에서 아홉, 아, 열 시부터? 아홉 시부터? 놀고 클럽 갔다가 술 먹고 클럽 갔다가 술 먹고 지금 갑니다. 근데 택시가 너무 비싸가지고 올 때 백삼십인가에 왔는데 삼백 불러서 툭툭이 백팔십에 탔어요. 저희는 지금 늦잠 자고 일어났는데
편의점에 갑니다. 씻지도 않았어요.
열라면하고 볶음밥
I don't want this, this night to end.
하나 더 샀네. 이게 너무 맛있어요.
It's closing time, so leave with me again. Yeah, you got all my love to spend.
한국 라면이야?
그냥 국물이 음, 그 한국 컵라면 면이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진짜?
음.
음.
일본 맛이지?
어.
언니 이거 국물 드실래요?
아니요.
치즈. 치즈.
햄치즈.
와우! 미국 맛.
미국 가보셨어요?
티비로 많이 봤어. 저희는 다 먹었어요. 안녕.
크림을 이렇게 바르는 사람이 어딨어? 아 진짜 제발. Too much life의 진짜 원조야 원조.
저희는 지금 짜뚜짝 시장으로 갑니다. Go go.
여러분, 저희는 어제 세 시에 들어와서 세 시에 나왔어요.
그.
언니, 근데
어, 아저씨 어디 가지?
갑자기 중도 하차를.
เลย the hot hot hot
아, 아, very hot.
음, 치
더워.
จะ จุจักจะจุจัก
탔는데. 어, 짜뚜짝.
어, 나 이거 뜯어줘. 기사님도 하나 드릴까?
เฮ้ยตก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I mean I mean my friend อยู่เกาหลี My friend.
아.
코리아 프렌드.
어, 어.
Love you.
손 조심하라니까.
ละ เลย เคป่ะ
아무튼 저분.
응, 근데
เลยมูตอนอ่ะ
존나 양아치래.
아씨, 끝나겠다.
What's your name?
선경.
Sun Young.
Yes.
Beautiful.
<laughs> 나는 지혜. 너무 어렵지?
Again.
<laughs>
지혜.
See here.
어.
안녕 good.
음.
<laughs>
저희는 지금 짜뚜짝 시장에 와서 구경하고 있어요.
코끼리 바지.
사람이 진짜 진짜 많아. 여러분, 둘이야.
이거 한번 먹어봐.
나 이런 거 싫어.
Thank you. How much?
저희 여기서 코끼리 바지랑 나시도 샀어요. 짠.
다시 호텔로 갑니다.
호텔로 가는데 택시 백오십에 왔다 이러니까 가래요. 그래서 팁은 짜뚜짝 시장에서 좀 다른 데로 걸어가지고 타면
차가 너무 많이 막혀.
풀파티
Se me corta la respiración. Cuando tú me miras se me sube el corazón. Mi talento el corazón. Yo no silencio tu mirada de que
버거킹이나 햄버거 시켜서 먹을 거예요. 힘들어. 여러분, 이게 편의점에서 유명한 것들인데 이것도 유명한 새우 만두인데 진짜 맛있어요.
คู่ครับห้าสิบสามห้าสี่
여러분, 여기 핵불닭 팔아요. 한...
한 입 할래?
아니, 이거 먹을게.
표정 계속.
<laughs> 이거는 무슨 맛이냐면, 잠깐만. 와, <laughs> 엄마.
턱살 일도 없습니다. 이게 바로 뭐 교촌이랑 다를 게 뭐가 있나요? 그 대신 이게 엄청 커.
음.
다리가.